김영찬이 동점을 만듭니다.
와. 야, 이거 김영찬 선수가요, 이렇게 중요할 때 이번 시즌, 지난 시즌에도 득점이 없었어요. 이번 시즌에도 지금까지 득점이 없었어요. 이게
감독도 인터뷰에서 언급한 것처럼 공격과 수비가 별도로 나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로 통합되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민기, 자 지금은 아코스티가 이겨내나요?
음, 예.
태클로, 오, 백성동의 크로스 반대쪽 길게 헤더, 세컨 볼 헤더!
넘어옵니다. 아, 아,
크로스바를 맞았습니다. 짧게 건네줬습니다. 전진 패스. 백성동이 챙겨가면서 밀어줬어요.
에,
하지만 박재용이 빠른 스피드를 땡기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이거, 아, 에,
올렸어요. 오! 툭 건드렸었던 정민기 골키퍼. 다시 한번 공격 기회를 살려나가게 되는 경남입니다. 주현우 찍어 보내줬습니다.
아, 에,
헤딩 밀어줍니다.
옵니다.
주현우 그리고 다시 달려가요.
어, 어, 예.
아코스티! 오! 이걸 넘어지면서도 때려냅니다.
야, 그렇죠. 어, 지금 모습은,
감겨져 날아갔어요. 뒤쪽 헤더, 세컨 볼 머리로!
아, 아,
하지만 정민기가 가져갑니다. 오히려 풀어나오는 상황인데 박재용의 터치가 정확하게 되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에, 더 어려워지거든요. 근데 저런 형태의 선수들이 나타나게 되면 수비하기 어려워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중에도 보면은 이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육십 점대에만 이제 혼자 나 홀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어.
자, 이거 어, 아, 고로 자, 이거 아코, 예.
자, 뒷공간! 아하, 모재현이 아코스티 낮게 그리고 잡아내면서 하지만 김윤도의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못했고요.
예, 전혀 뭐 사실은 김동준 선수에게 득점력을 아, 이걸 그거 넘어갑니까?
길게 날아왔어요. 다시 한번 헤딩.
예. 어?
그걸 계속 지금 이창용 선수가 지휘해 주는군요.
그렇죠.
길게 넘어갑니다.
잡았다.
이재명
아,
자신의 발끝에 다리 아래에 어, 다리 아래에 놓아두십니다. 지금은 흘러나가는 볼, 속도가 있어요.
누가 빠릅니까?
속도가 있어요. 세 명이 엉켰어요.
어, 예.
몸을 날렸던 김영찬. 정말 될 텐데 김포와 대전을 연달아 만나기 때문에 아주 쉽지 않은 상대거든요.
그렇죠. 쉽지 않다. 그럼 일단 이라도 대전을 굳혀야 되는데 지금 그 싸움에 이거 아, 들어갔어요.
그렇죠. 코너킥 헤더! 김영찬이 동점을 만듭니다.
와, 야, 이거 김영찬 선수가요, 이렇게 중요할 때 이번 시즌, 지난 시즌에도 득점이 없었어요. 이번 시즌에도 지금까지 득점이 없었어요. 이게 첫 골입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시간. 이거 누군가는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예.
예.
하하하, 야, 이거 와.